안녕하세요. 지에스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완주군 삼례읍 해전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가 되어 있으나 주택으로 활용 중에 있으며 토지가 넓어 사무실 등으로 활용해도 좋을 만한 곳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천삼백팔십이 제곱미터, 약 사백십팔 평, 연면적은 사십 점 구 제곱미터, 약 십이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전마을 내에 위치한 곳으로 주변에 주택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삼례읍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전마을 내에 위치한 곳으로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접근하기 좋은 곳입니다. 널찍한 마당을 갖추고 있어 활용도가 높은 곳으로 건물은 단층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옆쪽으로 텃밭을 가꾸고 있으며 면적이 넓어 필요에 따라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건물은 원룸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구 쪽으로는 싱크대가 마련되어 있으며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방 옆쪽으로는 길쭉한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다용도실 옆으로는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완주군 삼례읍 해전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금액은 삼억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천삼백팔십이 제곱미터, 약 사백십팔 평, 연면적은 사십 점 구 제곱미터, 약 십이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건축물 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이며 주 출입구 기준 남향으로 문이 나 있습니다. 방 구성은 방 한 개, 욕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세 대 이상 충분히 가능하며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이일입니다. 입주일은 협의하셔야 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